안녕하세요. 꼼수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특하게 음함수를 미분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한번 음함수 미분을 하는 방법인데, 일단 한번 보면서 얘기하죠. 보면서. 자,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더하기 예를 들어서 xy 플러스 자, y제곱은 자, 7이라는 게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걸 만약에 우리가 자, dy dx, 즉 y를 x로 한번 미분을 한번 해볼 텐데, 자, 일단은 이거 x로 미분할 거니까 요 2x가 되겠죠. 2x가 되고, 그 다음에 요 x로 미분할 거니까 1이 돼버리겠죠. 1이 되고 뭐 y는 남아있겠고, 자, 곱미분이에요. 다시 또 x는 놔두고 y를 미분하면 1이 되는데 다시 또 dy dx 되죠. 그 다음 y제곱도 이제 우리가 x로 미분할 거예요. 그러니까 2y가 될 거고 다시 dy dx를 붙여줘 이렇게. 자, 상수는 0이 될 거고. 자, dy dx 이렇게 묶어버리면 자, 이게 x 더하기 2y가 되죠. x 더하기 2y가 되고, 자, dy dx가 될 거고, 그 다음 다시 또 얘가 x 더하기 2y, x 더하기 y인데 저쪽 넘겨버리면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자, 2x 더하기 자, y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자, dy dx는 자, 마이너스 자, 여기 x 더하기 2y 분의 마이너스 자, 2x 더하기 y. 자, 그래서 이제 음함수 미분이 끝난 거죠. 자, 이 방법은 이제 우리가 이제 교과 과정에 나와 있는 어떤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항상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좀 바라보는 거죠, 이거를. 자, 여기서 어떻게 된 건가 라고 한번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자, x 더하기 2y가 이게 보이죠? 여기 x 더하기 2y. 이 x 더하기 2y가 뭐냐면은 다시 한번 이 식으로 가볼게요. x 더하기 2y라는 거는 이 식 자체를 지금 자, x로 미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기 x로 미분하면 2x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 그 다음에 아니, y로 미분한 거죠. 자, y로 미분하면 지금 여기 xy가 있죠. 정확히 말하면 이걸 우리가 이제 대학 과정에서 편미분이라고 하죠. 편미분. 자, 요 식에서 y는 y로 미분할 건데 y는 y를 변수로 보고 x는 상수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3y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럼 여기가 이게 어떻게 되냐면 xy는 x만 남겠죠. 상수 x만 남을 거고 y제곱은 미분이 돼서 2y가 되죠. 그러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식을 지금 y로 미분하는 거예요. Y로 미분.
자, 원래 그래서 이제 뭐 혹시라도 이제 뭐 대학 과정 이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식 전체를 만약에 뭐 z라는 식으로 놨을 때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이 전체를 z라는 식으로 봤을 때 얘가 지금 자, 뭘 의미하고 있냐면 자, 편미분 기호죠. round z, round x라고 그러죠. 아, 라운드 현이 round y죠. 얘는 round y를 말하는 거예요. 뭐 이건 몰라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뭐, 자, 그럼 여기 x 더하기 2x 더하기 y도 뭐로 미분한 거냐면 요식 자체를 지금 x로 미분한 거예요. 자, 여기는 y는 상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분하면 x제곱이 자, 2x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가 왜 생겼냐면 이 식이 넘어가서 이쪽으로. 아까 우리 봤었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식에서 이제 우리가 x로 미분하면 y만 남겠죠. 자, 이건 지금 x로 미분을 한 거예요. X로 미분했단 말은 y는 상수로 놓는다, 상수로 취급한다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그 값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요 과정을 이제, 아, 그러면은 dy dx라는 게 여기 분모란 게 마이너스는 왜 생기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이 항에서 넘어갔기 때문에 생긴 거고, x 더하기 2y가 뭐냐면, 아, 이거는 y로 미분한 거구나. Y로 미분. 이게 좀 엇갈리죠. 그 다음에 이쪽은 x로 미분하면 되는구나. 자, 반대로, 자, x로 미분했을 때는 y는 상수 취급이고, y로 미분했을 때는 자, x는 상수 취급이죠. 이때는 x 상수 취급, 얘는 y가 상수 취급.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보면은, 자, 그럼 설명하기 위해서 이게 왜 나왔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실제로 이제 문제를 봐볼게요. 이게 조금만 복잡해져 버리면 좀 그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 좀 길어지죠, 상당히. 근데 이제 뭐 일부러 제가 복잡한 걸 좀 할게요. 한번 해보는데, 자, 뭐 이런 거 해볼까요? sin, 예를 들어서 사인부터 해볼까요? 사인하고, 자, 이 안에 xy가 들어가 있고, 자, 문자 두 개 이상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더하기 뭐 2xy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것도 하나의 음함수식인데, 자, 이걸 2를 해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dy dx를 구해보죠. 여기다 쓸까요? Dy dx를 구해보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방금 우리 했기 때문에 이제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하나 붙여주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밑에는 y에 관한 식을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y를 변수로 볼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떤 x는 상수로 볼 거니까 sin 뭐 5x 이런 식으로, sin 5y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이거 미분 어떻게 되죠? 코사인 되죠. 코사인 되고 xy가 될 거고, 다시 또 y로 미분할 거니까 x가 나오겠죠. 이렇게. 자, 더하기. 그 다음 이 식도 일단은 미분할 거니까 2에 xy가 되고 다시 y로 이제 속미분해주면 우리가 또 x가 나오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반대로 x로 미분할 거예요. 자, x를 이제 우리가 변수로 보겠죠. 코사인, 코사인 되고 xy가 되고 x를 변수로 봤으니까 다시 y가 밖으로 나오고 속미분이죠. 다시 마찬가지로 자, e에 xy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자, 이거 이제 우리가 y로 미분했으니까 밖에 또 x로 미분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여기가 x가 y가 나오겠죠. X로 미분했으니까 y가 나오겠죠. 자, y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원래대로 했으면 조금 복잡, 이게 왜냐면 다시 이게 넘겼다 생각하면 이게 항이 한 4개가 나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조금 복잡성이 있긴 있는데, 항상 제가 하는 이야기지만 이거는 어떤 자기 걸로 만들려는 어떤 과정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항상 편한 거고. 하나만 더 해보죠. 하나만 더 해볼 텐데, 뭐 x루트 y 더하기 뭐 y루트 x 이렇게 해볼까요? y루트 x는 3이다 라고 해서 이걸 한번 이제 편미분을, 아니, 미분을 해볼게요. Dy dx 하면은, 자, dy dx 해버리면, 자, 마이너스 해놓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쪽은 y로 미분할 거야. 자, y를 우리가 변수로 볼 거기 때문에, 자, y, 여기 x는 상수 취급해요. 그러니까 x 놔둬버리고 루트 y로 y로 미분하면, 자, 2 루트 y분의 1 되죠. 자, 그 다음에 y로 미분할 거니까 루트 x만 남아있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다시 이제 여기는 이제 x로 미분하겠죠. X로 미분하면 루트 y가 이렇게 남아있겠죠. 루트 y가 남아있고, 다시 x로 미분했으니까 y는 놔두고, 자, 여기 2 루트, 자, 루트 미분이에요. 2 루트 x분의 2 되겠죠. 뭐 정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물론 이거 우리가 이제 조금 일반적으로 했으면 좀 복잡한 식이 될 거야. 아마 좀 조금 막 좀 정신이 없게 되죠. 막 타타타타 이게 막 되고 두 문자들하고 루트라 했으니까 이거 조금 익숙해지면 굉장히 뭐 좀 편하게 돼요. 실제로 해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물론 이 정도까지는, 이 정도 나오죠. 우리 이 정도 나와요. 루트 x 더하기 루트 y 같은 이건 시험에 잘 나오는 거야. 이거는. 얘 같은 경우는 우리 내신 단골이죠. 특히 이 문제는 뭐 바로 이렇게 그림도 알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접선 문제로 잘 나오죠. 여기 넓이 구하는 걸로 잘 나와요. 하도 많이 해서 이거 아예 공식을 제가 외워서 외워버렸는데, 2분의 a 제곱, 그 다음에 접점이 만약에 x1, y1이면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아마 맞을 건데, 자, 요것도 잘 나오는 내신 문제죠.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말 나온 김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는 좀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혹시 나중에 기하를 하거나 그럴 때 벡터 쪽에서 예를 들어서 편미분이라는 걸 이제 왜 하는 건지 잠깐씩 소개는 돼요. 이게 왜냐면 뭐 미분도 종류가 많죠. 이건 지금부터는 사이드 이야기예요. 자, 미분도 종류가 나중 가면은 무슨 별의별 미분이 많이 있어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 또 뭐 전미분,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전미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연쇄법칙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편미분도 그런데, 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원을 가지고 하죠. 원 가지고. 자, 이런 식이 있어요. 그럼 이걸 x로 미분해버리면 우리가 2x가 되죠. 문자가 두 개니까 다변수니까 다시 y로 미분하면 2y가 되죠. 자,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서 우리가 벡터를 하나 만들어 버려요. 자, 이걸 x로 미분한 거, 편미분한 거, y로 편미분한 거. 그래서 이 벡터를 만들어주면 이 벡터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라고 기하학적으로 분석해 보면은 이런 그림이 있죠. 뭐 곡면이든 아니면 곡선이든 간에 요 점에서 만약에 이건 물론 원이지만, 원으로 할까요 그냥? 자, 이렇게 원이지만, 자, 요 벡터가 의미하는 게 바로 항상 요게 되는 거예요. 요 법선 벡터가 되는 거예요. 자, 편미분을 만들어서 만든 이 벡터는 법선 벡터가 돼요. 자, 그러니까 그 다시 우리가 이 점이 만약에 우리가 이제 x1, y1이면 이 법선 벡터는 x1, y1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중에 대학 과정 때는 그라디언트라고 그러죠, 이거를. 그래서 이걸 알면은 경도함수라는데 한국말로 요렇게 또 접선을 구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접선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뭐 미분해서 하는데 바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얘는 다시 어떻게 돼요? 수직, 내적이 수직이 돼야 되니까 얘는 그러면 다시 얘는 어쨌든 합이 0을 만드는 거니까 마이너스 2y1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그냥 y 여기 ex1, ex 아니 좌표 요 벡터가 ex1, 요 벡터가 ex1, ey1이죠. 그럼 얘는 ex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내적이 되어버린 값이 0이 되죠. 자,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알게 되다 보면 이제 우리가 뭐 여러 단원이 연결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좀 이게 원래는 이 음함수 미분의 그전 교육 과정에서는 다시 기하 벡터 쪽에 들어가 있다가 다시 또 들어왔죠. 근데 여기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맞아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맞는 거고, 그때는 이제 어떤 2차 곡선을 어떤 음함수 미분 쪽으로 흡수하려는 어떤 시도가 있었는데, 그 시도는 망했죠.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왔다 갔다 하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